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간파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믿음에 심어지고 깨달아 알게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학교 친구들도 만나기 어려워지고 교회에도 나오기 힘든 상황입니다. 코로나가 속히 잠잠해지게 해주시고 빨리 회복되게 해주세요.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한없이 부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크리스마스 이야기, 예수님과 목자들.
이 아기는 예수님이에요.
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중에 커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거예요.
<laughs>
이 땅에서 예수님의 부모는 마리아와 요셉이에요.
안녕.
안녕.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났어요. 왜냐하면 베들레헴에는 빈 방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날 밤, 목자들은 자신들의 양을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목자들 앞에 나타났어요. 아, 안녕. 또 밝은 빛은 그들을 둘러쌌어요.
어!
목자들은 두려웠어요. 그러나 천사가 말하길, 두려워하지 마.
음, 알겠어요.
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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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소식을 가져왔단다. 구원자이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단다.
오, 정말요?
천사는 말하길, 베들레헴에 가면 천으로 둘러싸인 아기를 마구간에서 발견할 수 있을 거야.
네.
그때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늘을 향해 외쳤어요. 가장 높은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그리고는 천사들은 하늘로 돌아갔어요.
오, 정말 놀라운 일이야.
목자들은 서로 말하길, 우리 베들레헴으로 가보자.
좋아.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기다리고 있어.
그곳에서 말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오!
목자들은 자신들이 천사를 만난 이야기와 아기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마리아는 오늘 일어난 모든 일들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였어요. 목자들은 자신의 양들에게 다시 돌아왔어요. 돌이켜보니 목자들이 보고 들은 것은 모두 천사가 말한 대로였어요. 그들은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하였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용 전도사입니다. 네, 여러분 잘 지내고 있을까요? <laughs> 전도사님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도 이제 한 이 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 주도 안 남았네요. 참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은 다 같이 고통받는 시기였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laughs> 그냥 이천이십 년 없다고 생각하고 <laughs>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으로 하면 안 될까요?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전도사님도 나이 먹는 거 좀 두렵기도 하고. <laughs> 자, 이렇게 끝이 나버리다니 아쉽네요. 자, 오늘은 강림절기 마지막 주일입니다. 어, 돌아오는 금요일이 벌써 성탄절이에요. 성탄절 하면 굉장히 설레고, 어, 뭔가 기쁜 분위기고 뭔가 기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날입니다. 기분이 어때요?
금요일날 성탄절인데. 원래 성탄절 말고 성탄절 한 전주가 가장 설레지 않나요? 막 백화점 가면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어 있고 거리로 나가면 캐롤이 나와야 되는데 올해는 그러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여러분은 올해 성탄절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네, 뭐 여러 가지 보내고 싶은 경우가 있겠지만 원래 어, 성탄절은 가족하고 보내야 좀 더 의미 있고 더 재밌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연도는 어디 나가지도 못하니까 전도사님 생각에는 여러분들 가족분들하고 부모님하고 또 형하고 오빠하고 동생하고 오손도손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보드게임하고 밥 먹고 티비도 같이 보고. 네. 물론 우리 성탄절에 예배도 드려야 됩니다. 교회 못 나온 친구들은 유튜브라도 해서 예배를 꼭 드리셔야 합니다. 전사님도 예배 드리고 어디 안 가고 집에 있으려고요. 네. 뭐 안 바쁜 건 아니야. 전사님도 바쁜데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는 게 좀 두려워서 그렇습니다. <laughs> 성탄절에는 이렇게 기쁜 날인데요. 근데 여러분 성탄절에 뭐 안 하면, 뭐 어디 안 나가면 굉장히 우울하지 않아요? 그런 말도 있잖아. 아, 이번 성탄절도 나 홀로 집에 보고 끝나겠다. 혹은 아, 이번 성탄절 그냥 잠만 자고 일어났으면 좋겠다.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 말인즉슨 우울하지 않게 보내려고, 기쁜 날이므로 기쁘게 보내려고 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깔려있죠. 이렇듯 성탄절은 사람들에게 인식되기를 기쁜 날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성탄절은 기쁜 날일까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나 안 다니는 사람에게 왜 모두 기쁜 날일까요? 바로 기쁜 소식이 전해진 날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하나님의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해요. 자, 여러분 혹시 헷갈릴까봐 천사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 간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일까요? 목자들일까요? 목자들입니다. 동방박사들은 뭘 보고 예수님께 가죠? 그렇죠. 별을 보고 갑니다. 별을 보고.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준 거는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목자들은 양을 치는 사람들을 뜻해요. 양. 양을 치는 사람들은 그 당시 지위가, 어, 신분이 어느 정도였을까요? 굉장히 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실제로 다윗도, 우리 구약에 보면 다윗도 어린 시절 목자로 지냈을 때 굉장히 무시받고 천대받았어요. 목자라는 직업은 어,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무시받는 직업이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되게 하찮은 일로 취급을 받았어요.
근데요, 여러분, 왜 하필 천사는 이런 낮은, 이런 무시받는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줬을까요? 특별히 전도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목자들의 사명감입니다. 사명감. 사명감이란 말은 좀 어려운데 음, 책임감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나에게 맡겨진 일을 굉장히 열심히 수행할 때 책임감 있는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말하곤 합니다. 목자들도 굉장히 책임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목자에게 맡겨진 일 뭐죠? 양을 돌보고 양을 지키고 또 양을 인도하는 거예요. 낮고 천한, 무시받는 직업이었지만 남들이 자고 있는 그 새벽까지, 그 밤까지 양들을 돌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책임감 있는, 사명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어, 새벽 얘기하니까 전도사님도 요즘 새벽에 잠을 많이 자곤 해요. 왜냐하면 영어 공부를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영어 공부를 어, 여러분 나중에 <laughs> 영어 열심히 해라. <laughs> 전도사님이 오늘 모의고사를 봤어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오늘 모의고사를 봤는데 첫 시험치고 점수가 나름 잘 나온 편이에요. 근데요, 그 유튜브로 이렇게 채팅을 하면서 봤는데 다른 친구들, 모의고사 본 친구들은 좀 아쉬워하더라고요. 점수에 좀 아쉬워하고 아 다음에 좀 더 잘해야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 보면요, 전도사님이 학원에서 그런 친구들 봤는데 단어도 잘 안 외우고 숙제도 잘 안 외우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단어 시험 음, 만점은 커녕 뭐 다섯 개도 못 맞는, 열 개 중에 다섯 개도 못 맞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맡겨진 일을 대충 하는 사람들은 결과가 어떻죠? 어, 비참합니다. <laughs> 그리고 전사님처럼 새벽에 잠들 정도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첫 시험 치고 결과가 굉장히 좋은 건 뭐죠? 맡겨진 일을 열심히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할 때 좋은 결과가 있듯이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한 사명감 있는 목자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목자들에게 오신 게 아니에요. 밤늦게까지 양들을 보살피고 돌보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만약 천사가 모든 목자들에게 소식을 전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그 소식은 모든 사람들, 모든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이 됐을까요? 전도사님 생각은 아닙니다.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시간을 쏟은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그리스도로 오심이, 탄생이 굉장히 의미 있고 기쁜 소식이었겠지만 대충대충 자기 맡겨진 일을 하는 둥 마는 둥 내 양이 잘 있는지, 잘 어, 놀고 있는지, 잘 먹고 있는지 궁금하지도 않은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탄생이 그렇게 기쁜 소식이 아니었을 거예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에게 성탄절이 그냥 선물 받고 데이트하는 날로 끝나듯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탄생이, 성탄이 그저 그런 소식인 겁니다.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목자들처럼 사명이 있어요. 누구를 돌보거나 누구에게 예수님을 전하거나 혹은 내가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는 사명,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에게는 책임이 있어요. 목자들처럼 맡겨진 일에 책임감을 갖고 최선을 다할 때 예수님의 탄생이 기쁜 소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금요일날 예수님이 오신다고 우리가 축하하죠. 기뻐하죠. 그러나 억지로 기뻐하지 마세요. 우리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목자들처럼 예수님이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이 맡겨주신 책임에 대해서 열심히 수행하고 열심히 행할 때에 그때 정말 예수님의 오심이 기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나심을 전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목자들이 밤늦게까지 양을 칠 때에 천사를 통하여 기쁜 소식을 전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사명을 다할 때 주님의 나심, 주님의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또 소식이 기뻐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하시면서 헌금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정성을 모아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나라 확장되는 곳에 쓰이길 기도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지 못한 친구들까지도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세요. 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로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영 전도사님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공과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빈칸 문제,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문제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땡땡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땡땡로다 하니라. 자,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 시즌, 시즌에는 이 말씀을 꼭 들어봤을 거고 꼭 눈으로 봤을 겁니다. 하나님께는 땡땡이요 땅에서는 땡땡이더라. 이렇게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탄생을 두고 말씀하신 본문입니다. 자, 정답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입니다. 어, 하나님께는 예수님의 탄생이 영광이고 또 땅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이 평화입니다. 네, 이 말씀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두 번째, 설교 스파크. 설교 한번 떠올려보는 시간, 오엑스 퀴즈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두 개의 문제인데요. 첫 번째, 동방 박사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 찾아갔다. 맞으면 O, 틀리면 X. 우리 친구들 댓글로 한번 정답을 말해주세요. 이 번, 목자들은 별을 보고 예수님께 찾아갔다. 자, 일, 이 번 동시에 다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 동방박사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 찾아갔다. 음, 목자들은 별을 보고 예수님께 찾아갔다. 음, 정답은 X, X입니다. 네, 서로 바뀌었죠? 목자가 천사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 찾아갔고요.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수님께 찾아갔습니다. 음, 우리 친구들 헷갈리지 말라고 한번 또 준비해봤어요. 자, 마지막 적용하기 시간인데요. 자, 우리 오늘 사명에 대해서도 배웠는데, 사명이란 말은 맡겨진 임무란 뜻이에요. 나에게 맡겨진 임무는 과연 무엇일까요? 특별히 뭐 부모님의 아들, 딸로서 맡겨진 임무가 있을 거고, 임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음, 뭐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거는 내 하나님의 자녀로서 맡겨진 사명, 하나님의 자녀로서 맡은 사명이 무엇인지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맡겨진 임무에 열심인 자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진대요. 오늘 배운 거죠. 나는 어떻게 해야 임무를 열심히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임무를 열심히 수행할 수 있을까요? 임무를 열심히 수행하는 목자들처럼 열심히 수행할 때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기쁜 소식으로 와닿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예를 들 수 있겠죠. 특별히 하나님이 맡겨주신 임무, 예수님 알리는 거, 예수님을 전도하는 거, 다른 사람에게 전도하는 거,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또 뭐 대표적으로 또 기도하고 성경 읽는 거 빠질 수 없죠. 좋아요. 또, 또 힘들어하는 사람 도와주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맡겨진 임무입니다. 성경에서 힘들어하는 사람 도와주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 예배인데 어, 대면 예배 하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쉽지만 우리 유튜브로 좀 만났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는 어, 우리 친구들 음, 아주 좋은 소식 가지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